비디오 아니다. 비디오 아니다. 비디오 아니다.
술 좀 뜨겁나 술을 먹었거든.
비디오 아니다.
이제
비디오 아니다.
이제 좋게 찍으세요. 진짜 분위기 잡고 찍읍시다.
에이,
이제 분위기 잡고.
응.
이제 정식으로 찍으시오.
분위기 잡고. 민준아, 이렇게 찍어, 이렇게.
내가 내가 알로 내려갔어.
오.
<laughs> 가만 있어.
어, 거의요? 됐어?
가만 있어. <laughs>
<laughs> 어, 술 챈다, 야. 오늘 술 얼마나 채구만.
어, 아이고, 술생각 배 아파 죽겠네.
뭐다라 술 먹었어, 함께.
<laughs> 아이고, 배야.
가만 있어.
아이고, 배야.
찍으면 지금.
가만 있어. 어찌. <laughs>
뭐가?
완전 아가씨들 같네, 아가씨들 같아.
나 뭐다?
아이고, 배야.
됐어? 이거
가만 있어.
아이고, 배야.
가만 있어. 아니, 저기 있어봐. 여기 서봐.
애가 웃기라 걔라.
이리 서봐. 이리 서봐.
자,
자, 하나.
내가 키 맞, 내가 키 맞출게. 내가 키 맞췄어. 형님 세야지.
아니, 서봐야.
형님 세야지. 형님 안 그래요.
아이고, 죽겠다. 내가 이렇게 술이 챌 줄은 나는 몰랐지롱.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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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봐, 좋게. <laughs>
아이고, 아이고, 읍내기, 읍내기 얼마 보셔요. 분위기가 지금.
아, 얼른 서보라.
그 소리 뭐 방에서 뭐 때문에 나온 게 제불어.
네.
꽃 안 떨어지게라 야.
아이고, 눈물 나온 거.
예? 꽃 안 떨어지게 이거. 우리 꽃 안 만졌어.
얼른, 얼른 서봐.
꽃 안 만졌어.
아야,
얼른, 얼른.
뭐 저렇게 웃음 나서 간디야.
<laughs> 얼른.
아니 배가 아파 먹어서.
하나, 둘.
뭘 잠바나 여러 번 좋았는데.
엉덩이도 찍고, 아니, 추우니까.
얼른 서보란께.
엉덩이도 찍고, 노인네 빨리 와.
얼마 오시오. 아, 꽃 만지면 떨어진다?
어디, 어, 엉금엉금.
그럼 이것이 꽃이 돈 있어. 저, 저 매디를 매.
음, 음. 오메, 우리 은자 노인장 빨리 와.
됐어? 아, 한번 올라오셔. 얼른 오시오.
아, 조세환 씨 빨리 오세요.
이제 됐어? 징하게 마늘 좋다.
조세환 씨 빨리 와요.
한번 어떻게.
저 큰 놈 아버지.
좋지, 얘기하고.
형부 빨리 와.
왜 얼른 오셔? 얼른 오시란께.
아이고, 배꼽이야.
아이고, 그매야.
얼른 오시란께,
웃음 나왔어.
와, 그 밖에 나가게 술 막 채운다, 야.
아이,
하나,
응, 채우고 맞지?
오메, 진짜 술이 많이 튄다.
진짜 우리 우리 분위기하고 저기 좋게 찍읍시다.
아, 얘들아, 올라.
하나.
이쪽에 온다고 뭐 이렇게 벌리고 있냐.
포, 포즈를 잘 취해봐. 채, 자기가 하고 싶은, 채,
뭐, 폼은 다, 이 폼, 이 폼 다 봐봐, 이 폼. 이 폼 다 봐봐, 쇼.
자기, 자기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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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여기 보고, 자기가 저, 제일 좋아하는 포즈를 뭐 해봐, 한번. 한 번씩, 한 번씩 얼른 해봐.
아이, 빨리. 뭐, 추가로 좀 들어왔지.
얼른 해봐. 하나,
김치.
하나, 둘,
짠짠짠.
둘 반, 가만히 있어봐.
아이, 가만히 있어. 왜 그래?
가, 가, 하나,
자, 저거도 보고, 여기도 보고.
나 가본다.
네, 이.
하나, 하나,
어,
아유,
하나, 둘, 가만, 가만 있어.
아버지.
에이, 가만 있어봐.
어.
가만, 가만 있어.
눈이 한번 못해.
하나, 하나,
<laughs> 나 못 찍었어.
하나, 둘,
아버지. 찍을래 안 찍을래 나 갈란다.
은행이 빼, 이제 은행이 빼앗으겠어야?
빼, 빼.
안 되겠구만.
추울 때 나 좋게 찍어, 좋게.
아, 진짜 추워 죽겠다.
하나, 하나,
좋게 찍을 거야.
자, 저기 분위기 잡으시오.
둘.